세상에 나면서부터 사람들은 행복을 찾아 헤맵니다. 행복하기 위해 많은 것을 가지려 하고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하면 한스러워합니다. 가짐보다 버리는 것을 배우는 것이 세상 슬기롭게 사는 이치인 것을, 무소유의 마음을 지키는 일이 더없이 행복한 삶인 것을, 채우기 급급했던 시간들 잠시 뒤로하고 비우며 살아가는 삶의 미학을 찾아갑니다. 미륵보살이 설법을 하면서 지상으로 내려가기를 기다리는 천상의 정토 도솔천. 도솔천을 재현한 듯 하늘과 맞닿을 듯한 곳엔 작고 아담한 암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청도화악산 도솔암입니다. 도솔암에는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와 인연을 맺은 아주 특별한 보살 한 분이 계십니다. 보살을 처음 마주한 곳은 산세가 깊어 등산로도 끝난 육백 고지 산중터. 모노레일을 타고 험준한 지류를 내려오십니다. 도솔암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위해 하루에도 수차례 가파른 산길을 이 모노레일을 직접 몰고 사람들을 실어 나릅니다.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나 저녁 여덟 시까지 공양주로서의 빡빡한 일상을 하루도 허수로 보내지 않으십니다. 사찰 공양주로 살아온 지 언 이십오 년. 전국 사찰을 떠돌며 밥을 짓고 청소를 하면서 마련한 아파트 토지 등 자신이 가진 전 재산을 학생들의 장학금으로 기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모자라다 싶어 공양주로 일하며 번 돈을 학생들에게 주기 위해 아직도 사찰 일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그 잘못을 내 부모가 소중하면 소중하고 내 자식이 소중하면 남의 자식도 소중하다고요.
장학금을 주면서도 부처님 품 안에서 번 돈은 결코 내 돈일 수 없다며 한사코 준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내 자식 남의 자식을 떠나서 모든 인재라는 거는 나는 우리 학생들한테 장학금을 주는 게 아니에요. 실제 장학금이 아니에요. 그거는 부처님의 정자를 나눠주는 거예요. 조그만 성은에 부처님한테 받은 거니까 그걸 여러 학생들이 나는 부처님이요 보살들이니까 거기다가 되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에게 금전적 혜택을 넘어 성근에 종자를 심어주고 싶다는 나무심보살.
그게 제일 독방이잖아요.
그는 늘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잖아요. 그래서 공부고 뭐든지 일 등 할 생각은 하지 마라. 일 등이라는 건 남을 경쟁을 해서 밟아야 올라가는 것이니까 일 등 할 생각은 하지 마라. 남을 밟으려고도 생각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내가 주인공이 되라.
학생들에게 누구보다 가까이 있고 싶다는 나무심보살. 언젠간 열심히 마음을 닦아서 학생들에게 도반이 되어주고 싶답니다.
내가 부지런히 공부를 해서 그 취업 못하는 학생들을 어떻게 취업을 할 수 있고, 그거를 어 내가 공부를 해서 그 학생들한테 기도를 해서 그거를 우울증 걸린 학생들한테 벗이 돼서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도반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염원을 하고 만행을 다니면서 기도도 하고 그러고 살았어요. 그 학생들의 이모로서 어머니로서 마음을 속에 있는 거를 다 털어놓고 의논할 수 있는 그런 상대가 되어주고 싶었던 거예요.
지금은 살 곳이 없어 사찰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하루하루를 보내십니다. 그러면서도 장기기증 서약을 하셨는데 이것마저 부족하다 싶어 동국대 경주병원에 해부 실습용으로 시신까지 기증하기로 하셨습니다.
쇠약해져서 쓸 게 없어지니까요. 그때 가서 나를 데려가십시오. 그 대신에 삼월 보름날 사시. 그러면 학생들이 어, 학교에 사시니까 열 시, 열 시잖아요. 그러면은 학생들이 깡깡 얼은 시신을 안 만져도 되고,
모든 것을 내어준 나무심보살님. 그러나 단 한 가지, 일을 하면서도 수행에 대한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는 본능적으로 삼 대 서원을 항상 읊습니다.
항상 첫 번째 나무를 끌고 다니면서 부처님 곁에서 퇴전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바람은 나는 항상 부처님 마음으로 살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는 나, 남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그 사람 미운 마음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픔도 기쁨으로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인연을 만들어 달라고.
나무심보살님, 보살님께서 실천하신 무소유의 삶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언젠가는 마음을 닦아서 학생들과 학교에서 마지막 여생을 보내고 싶다는 나무심보살님. 저희들에게는 벌써 어머니고 이모고 언니 누나며 친근한 도반입니다.
우리 아들, 딸들 이렇게 품에 안고 있으면 그거 이상 기쁜 거 없어요.
보살은 멀리 있는 듯하지만 어쩌면 벌써 우리 곁에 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